네, 어, 도산십이곡이랑 고산구곡가 네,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네, 고산구곡가 갈게요. 자, 보시면 지금 어, 여기 제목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학문을 즐기며 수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학문을 즐기며 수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잠시만. 네, 다시 볼게요. 학문을 즐기며 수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요 주제, 어, 시조에서 사실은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자. 어, 왜 자꾸 왜 이럴까? 잠시만. 아까 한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끊었다 뺐다 해서. 자, 학문 자연을 즐기며 학문 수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시조들 중에서 요런 주제 찾기가 쉽지 않거든. 여기 보이는 학문의 수양. 어, 보이시죠? 그쵸? 자, 학문을 수양한다는 게 참, 음, 한마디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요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주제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 오빠들. 여기 보시면, 어, 천 원짜리 오빠랑 오천 원짜리 오빠. 아니, 얘가 천 원짜리 오빠고 얘가 오천 원짜리 오빠죠. 그쵸? 그래서 천 원짜리 오빠와 오천 원짜리 오빠가 뭐야? 나와 계십니다. 그쵸? 여기에 이제 세종대왕까지 합시고 신사임당 들어가셔도 여러분 뭐야? 다 공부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 학문 열심히 수행하셨던 분들이거든. 세종대왕도 여러분 훌륭한 임금이었지만 엄청난 학자였던 거 알고 계시죠? 그쵸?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지폐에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황과 이이는 좋은 정치가이기도 했지만 어 이제 여러 가지 공부도 많이 하시고 학문도 많이 하셨던 분들이시죠. 자, 그러면 요거와 관련해서 볼게. 자, 일단 제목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의 고산구곡가가 도산 십이곡보다 조금 더 어렵거든. 자, 고산구곡가. 아, 그러면 보시면 아홉 개의 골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홉 개의 골짜기라고 되어 있으니, 잠깐만. 두 개를 더. 네. 아홉 개의 골짜기라고 되어 있으니 총 몇 수? 구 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에다 플러스 서사 합쳐서 총 십 수의 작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가 이제 자연에 들어가서 서원 같은 거 짓고 이제 거기에서 어, 자신의 학문을 수양했던 그런 내용이 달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산구곡담을 사람들이 모르느니 모르는데 주모복거 이랬을 때 거기에 살고 있다는 뜻이죠. 그쵸? 그랬을 때 손님들이 다 오는구나. 아이고야, 어즈버를 과도하게 끊어졌게 돼 있네요. 그쵸? 어, 무의를 상상하고 그랬을 때 무의 주작한 사람이죠. 그쵸? 학, 주자, 주자학을 공부하겠다라고 해서 보시면 어, 나는 고산구곡담이라는 곳에서 뭐 할 것이다? 자연에서 은거하면서 학, 주자, 주자학을 공부할 것입니다. 라고 해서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가 처음에 일수부터 나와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시고 자, 일곡은 어딘가요? 음, 그러면 봤더니 이곡은 어딘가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총 이때부터 시작되는 구수는 전부 다 무슨 곡은 어디매요? 해서 어디까지 이어질 예정이야? 구곡까지 이어질 예정이겠죠. 그쵸? 자, 관암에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어, 암은 바위 암자죠. 자, 평모 이 들판에 어, 내 이랬을 때 여기서의 내는 안개 내자입니다. 안개가 걷어지니 원산 멀리 있는 산이 마치 all 그레이입니다. 아이고, 거듭적이죠, 그쵸? 원래 그림이라고 해야 되는데 앞에 리을도 붙고 저기 뒤에 뒤에도 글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어쨌든 그림같이 아름답다. 소나무 사이에 어, 녹준 술통이죠. 술통을 벗고 친구 오는 걸 쳐다보면서 나는 어, 바위에서 먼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연에 대한 아름다운 경치죠. 자, 이 곡은 어딜까? 이번에는 암은 암인데 어떤 암이야? 어, 화암. 즉 꽃이 펴져 있는 바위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름다운 바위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쵸? 자, 춘만 이랬을 때 어, 나왔습니다. 이거 나왔으면 어떻게 가야 돼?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소재. 자, 벽파에 어, 파, 파도죠. 그러면 물결에 꽃을 띄어서 꽃을 띄워가지고 야외로 보내봅니다. 왜요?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명승지라 그러죠. 그쵸? 이 아름다운 자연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알게 하면 어떨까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꽃을 왜 띄웠어요? 요 명승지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요. 그럼 이 꽃은 뭐가 됩니까? 속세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초대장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내가 꽃이라는 초대장을 띄워서 속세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여기 와서 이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길 바란다. 어, 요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삼수각계. 한곡은 어디일까요? 취병 이랬을 때 풀을 취자입니다. 푸른 병풍에 어, 이파리가 퍼졌대요. 그러면 계절적 배경 여름 되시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네. 여름에 입혀졌다. 어, 녹수에 그러면 푸른 소나무에 이제 산에서 사는 새들이 하상기음 이건 뭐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음악할 때 음자죠. 어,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뭐야? 소리를 내고 있는데 일만 하고 싶. 어, 됐다, 됐다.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짹짹짹짹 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면 새 소리가 내고 있다는 것 자체부터 뭐야? 새가 이제 꾀꼬리처럼 울고 있다는 뜻이죠. 반송, 소나무가 이제 파, 푸른 바람이 부니 음, 여름이라고 대놓고 뭐야? 계절적 배경 나와 계십니다. 여름 경치가 비읍세라 뭐뭐구나. 어, 아주 좋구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으로 시작됐네요. 다음, 사곡은 어디인가요?
자, 사곡은 어딜까? 바로 이번엔 어, 애가 또 절벽이거든요. 소는 소나무 송자죠. 소나무가 펴져 있는 이 소나무 어, 해, 절벽에 해가 넘어지고 있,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녁이 되고 있어요. 자, 담심. 어, 그랬을 때 담이 이제 연못이죠. 연못에 비쳐 있는 바위의 그림자에 온갖 빛이 어, 샤라 뭐뭐구나 감탄형 어미입니다. 그쵸? 어, 빛이 잠겨 있습니다. 그러면 연못에 비치는 이제 바위들과 여러 가지 빛들이 보인다는 거겠죠? 요, 요 연못에 어, 깊을수록 어, 좋다, like하다죠. 좋으니 흥겨워한다라고 해서 나는 또 이번엔 자연에 대한 경치가 나와 있습니다. 오곡은 어딜까요? 은병, 이제 은은 숨을 은자죠. 아주 으슥한 병, 병풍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병풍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뭘 빗댄 거야? 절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보통 병풍은 어, 절벽에 많이 빗대는 편입니다. 따라서 비유법을 알아두시면 좋아요. 병풍이 보기 좋구나. 그러면 이제 오월에 있는 으슥한, 이제 깊숙하게 있는 병풍을 보러 온 거죠. 자, 수변 이랬을 때 강가 주변에 있는 정사에서, 정자에서 어, 소세하다, 소세하다 별표. 소세하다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야? 깨끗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 깨끗함이 가히 끝이 없구나. 그러면 이제 물, 물이 아주 깨끗한 게 끝이 없다. 이 중에 어, 다시 한번 학문에 대한 이야기하죠. 아, 학문을 내가 하려고 그러니 영월논풍. 풍류를 즐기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해서 강호가도와 그 다음에 강학, 어, 공, 강, 공부에 대한 얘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육곡은 어디일까요? 어, 이거 또 나왔어. 조가 뭐였죠? 어, 낚시조, 낚시조 알아두면 인생 편하다고 그랬죠, 그쵸? 자, 낚시를 하려는 협, 협? 소환사의 협곡에 온 걸 환영합니다. 그쵸? 이거 협곡입니다. 어, 그래서 협곡할 때 협자. 어, 그래서 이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어디 온 거야? 계곡에 왔네요. 협곡에 왔는데 물이 아주 넓습니다. 나와 고기와 누가 더 즐길까라고 했는데 여기서 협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고기는 당연히 뭐가 됩니까? 어, 물고기가 되겠죠. 그쵸? 자, 황혼의 낙대, 낚싯대를 메고 대월기, 어, 달을 뒷배경으로 돌아오고 있는 어, 강호가도와 전형적인 이제 풍류가 느껴지는 풍경입니다. 팔수 갈게요. 칠곡은 어디 갔을까? 그랬더니 이번엔 풍암, 어, 단풍이 진 바위입니다. 어, 그러면 아까 전에 뭐라고 돼 있었는데 여기에서 화암, 꽃이 폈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야? 해가 비친다. 그러면 해가 비친다라고 되었기 때문에 잠시만요. 해가 비친다. 자, 해가 비춰온다. 그러면 시작하는 시점이지, 그치? 그 다음에 어, 쭉 내려가셔서 해가 넘어가고 있다. 어, 보이시나요? 어, 이번엔 저녁에 대한 풍경이 나와 있었죠. 그쵸? 어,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이제 어디 부분이? 어디 부분이? 춤만 켰다라고 해서 여긴 어디야? 어, 이제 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잎이 퍼져서 어디야? 여름 경치가 좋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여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오셔서 어디가 풍암이 추색이 좋더라 라고 해서 뭐야? 가을 풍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아침 시작, 저녁, 그 다음에 은병은 그냥 어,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조협, 어, 공간의 이동 잠깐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공간에서 낚시하고 돌아오는 풍경, 그 다음에 은병은 그냥 으슥한 병풍에서 보는 영월 은평과 강학에 대한 의지, 그리고 나머지는 계절적 배경에서 약간 혼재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음, 다음 넘어가서 이번엔 가을로 다시 넘어왔어. 그래서 이게 계절적 배경이 연타라서 있는 게 아니라 어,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청상, 그랬을 때 서리상자, 이것도 계절적 배경을 나타내는 소재예요. 이니 어, 풍수가 뭐야? 금수로다 했을 때 여기서의 금수가 설마 어, 짐승 같은 새끼는 아니겠죠? 그쵸? 이거는 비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절벽, 병풍이 또 이번엔 절, 어, 비단으로 물들었다. 비단은 보통 어, 빨간색, 노란색, 뭐 황금색, 어, 짱깨가 좋아하겠죠. 그쵸? 요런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비단 뭐야? 굉장히 컬러풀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을이니까 단풍과 은행들이 져서 컬러풀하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한가로운 바위에 혼자 앉아서 집을 잇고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의 집을 어, 잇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집은 내가 강호가도에 지어놓은 이제 초가집 이런 것들이 아니라 뭐야? 어, 세속, 어, 세상, 세상을 잇고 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팔곡은 어디일까요? 어, 금 이랬을 때 금이 뭐예요? 어, 악기입니다. 그래서 금탄에 이제 시냇가에 달이 밝구나. 옥진 금이 그랬을 때 이제 아름다운 거문고로 어, 수상곡 이럴 때 요거는 곡. 그래서 무슨 작곡하다 곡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곡을 얘기합니다. 이것도 한자 알아두면 편해요. 자, 내가 이제 좋은 이제 금악기를 가지고, 이거 현악기, 금악기 같은 걸 가지고 수상곡을 내가 이제 연주를 하니 옛 고조를 알, 이, 아는 새끼가 없기 때문에 혼자 즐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옛 성인들이 불렀던 노래 곡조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연 속에서 노래를 부르며 즐겨하고 있지만 어, 세상 사람들은 뭐야? 어, 옛 고조, 옛 성인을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뭐야? 내가 혼자 있고 있다. 그래서 그랬다고 해서 여러분 외롭고 지치고 슬프고 쓰러지는 건 아니야. 나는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구곡은 어딜까요? 마지막. 자, 문산. 문산 산에 이제 세모 이럴 때 새가 여러분 해세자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일 세, 이 세, 삼 세 할 때 그 나이 먹어가는 그 새? 아, 그러면 새가 다시 한번 오고 있다. 그래서 새가 넘어가고 있다. 새가 넘어가고 있다. 년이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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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어, 그쵸. 년이 넘어가고 있다. 자, 기함계에서 기기개죠. 그쵸? 기기개개한 어, 바위들이 눈 속에 어, 뭐뭐 쉐라, 뭐뭐구나. 역시나 영탄법. 자, 스노우 속에 있습니다. 놀러 다니는 사람들은 오지도 않고 어디에? 이 고산구곡담에 오지도 않아 놓고서는 어, 그 고산구곡담이 볼 것 없다 하더라. 그래서 너네 뭐야? 잘못됐다 이거죠. 그러면 유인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이게 주제가 학문 수양, 그쵸? 학문에 대한 즐거움, 학문 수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어, 여기서의 문산이 뭐다? 학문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자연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학문을 즐기는 거고, 이 학문을 즐기는 데 있어서 뭐야?
사람들은 공부를 하지도 않아 놓고서는 어떻게 공부할 거 다 했다, 어, 공부할 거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어, 공부를 제대로 해보지 않은 사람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공부할 거 더럽게 많다. 이렇게 갈 수 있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네, 두 번째 갈게요. 자, 도산 십이곡입니다. 자, 도산 십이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얘가 지금 십이 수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십이 곡이니까 총 십이 수로 되어 있고 얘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전육수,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후육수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어, 앞에를 전육곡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얘를 뭐야? 후육곡이다 이렇게 한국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 전육수는 뭐에 대한 내용이냐? 어, 언, 자연에 대한 얘기거든. 그래서 자연, 자연에 대한 이야기라서 네, 언지라고도 불립니다. 어, 그 다음에 후육곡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자 그래서 언학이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부분은 자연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으니까 강호가도, 어, 강호가도 하시는 순간 여러분 키워드가 여러 개 떠오르시죠. 그쵸? 자연에 대한 친화, 그 다음에 뭐 안빈낙도, 그 다음에 뭐 세속에 대한 욕심 없음, 무력 없음 이런 것들 나올 것이고 언학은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황이랑 이이가 그나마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와 관련된 노래들을 했고 이 시조의 주제는 흔한 게 아닙니다. 따라서 필수 작품이고 반드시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전육곡 할게. 자, 이렇게 살면 어떻고 저렇게 살면 어떠냐? 어, 초야우생. 어, 그랬을 때, 어, 이거 또 나왔어. 어리석은 삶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양반들이 썼고, 그 다음에 강호가도인데 자연 속에 묻혀 사는 어리석은 삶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뭐라 그랬죠? 겸손함이라 그랬죠. 이거 본인이 진짜로 뭐야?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어, 그냥, 어, 남들이 봤을 때는 이게 사람들이 이제 돈도 벌고, 이제 명예도 올라가고, 이제 지위도 올라가고 했는데, 야, 바보같이 왜 그렇게 살고 있니? 라고 그래. 난 어리석거든. 나는 그냥 소박하게 이렇게 살면 돼. 라고 얘기하지만 이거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지는 거야. 따라서, 어, 초야우생 이런 식으로 어리석은 삶, 어, 내지는 내가 멍청하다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이건 절대로 내 본인이 진짜로 멍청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뭐 이렇게 살면 어떠냐라고 되어 있지만 이제 약간의 자부심과 어 자기 자기 자랑이 섞여 있는 거지 사실은. 어 남들이 봤을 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살면 어떠고 저렇게 살면 어때? 내 초야우생인데 내 내 삶은 어차피 뭐야? 자연 속에 묻혀 사는 어리석은 삶인데 내가 이렇게 살면 뭐 어떠니? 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사실 베스트죠, 그쵸? 하물며 천석고황을 고쳐서 뭐 하겠냐라는 이건 병 이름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반드시 필수입니다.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어, 천석고황, 그 다음에 연하고질 요 두 가지 같은 병이거든요. 이거 무슨 병이야? 자연을 사랑하는 병입니다. 그러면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니까 이 병 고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고치지 않겠다. 그래서 자연을 사랑하는 어리석은 삶을 계속 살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지죠?
자, 연화입니다. 연화는 연화일휘의 줄임말로서 아름다운 자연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집으로 삼고 어, 자연을 벗을 친구로 삼아서 태평성대의 병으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 병은 무슨 병이야? 앞에 있는 수를 받아야 되겠죠? 어, 내가 걸려있는 연화고질, 천석고황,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중에 이 병 걸린 와중에 바라는 일은 뭐가 없어? 허물이나 잘못이나 저지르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해서 내가 잘못된 도덕적 결함 없이 그냥 자연을 사랑하면서 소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언, 자연 강호가도. 자, 아주 순, 순박한, 음, 아주 좋은 풍습이 죽었다 했지만 진실로 그거는 거짓말이다. 풍습은 죽었다 죽지 않았다. 죽지 않았다. 정의는 살아있다. 진실은 살아있다. 순박한 풍습도 살아있다. 인성이 어질다고 하니 그거는 뭐야? 사실은 옳은 말이다. 선천성을 어, 성선설을 믿고 계시죠. 그쵸? 천하에 이 많은 영재들을 어떻게 속여서 얘기하겠냐. 어, 시대가 뭐야? 순박한 풍속도 살아있어. 순박한 풍습은 죽었어. 야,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냥 대충 살아, 막 살아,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아니라는 거지. 순박한 풍습은 여전히 살아있고 또 사람들의 본성은 어질다는 게 사실은 진실이다. 따라서 뭐야? 슬기로운 사람들, 이제 현명한 사람들 속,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들을 자꾸 이렇게 이렇게 물 흐리지 말고 똑바로 살자 얘들아라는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곡 갈게요. 자, 유란 이랬을 때 난, 어, 난도 자주 나오는 건데 난초입니다. 난초가 계곡에 가득 있으니 자연이 아주 좋구나. 자, 백설이 재산, 어, 산에 있으니 자연이 또 아주 보기 좋구나. 자, 이 중에 피미일인, 어, 미인 나왔습니다. 자연 속, 여러분, 강호가도 특히나 양반이 지었을 때 미인 나오면 이거 무조건 누구예요? 임금님. 자, 이 중에 임금님을 더욱 잊지 못하고 있구나라고 해서, 어, 여기서 진정한 강호가도인 줄 알았더니 이 오빠 그래도 뭘 얘기하고 있어요? 어, 역시나 연군지정 역시도 같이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연군지정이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 어, 충신연주지사라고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으나 그래도 뭐 정철에 비하면 이 정도는 뭐 가볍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전육곡 갈게. 자, 자연 앞에 대, 어, 대가 뭐였죠? 언덕이라고 어, 관동별곡 할 때 설명드렸죠. 이 한자 알면 인생 편하다. 자, 산 앞에 언덕이 있고 어, 언덕 앞에는 뭐가 있어요? 강물이 흐릅니다. 자, 그러면 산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언덕이 이렇게 있고 요 앞에 뭐가 흘러요? 어, 강물이 흐르고 있어요. 아주 자연이 뭐야? 보기 좋네요. 그죠? 뒤에 산 있고 앞에 강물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자연 경치죠. 자, 때만한 갈매기. 어, 그러면 갈매기가 여기 이렇게 어떻게 날아다니고 있는 거지, 이렇게. 어, 됐습니까? 갈매기가 날아다니면서 오명가명하거든. 아유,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 백구 나오고 계시네요. 자, 주의하세요, 여러분. 원래 백구는 강호가 돼서 백구 나오면 내가 뭐라 그랬죠? 갈매기라고 그랬죠. 그쵸? 그럼 갈매기는 보통 어, 무욕의 상징이다. 무력을 부리지 않고 욕심 없는 거의 상징인데 여기 지금 갈매기는 갈매기라고 나와 있고 여기서의 구는 자세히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새가 아닙니다. 얘는 어, 얘는 뭐가 됩니까? 바로 말입니다. Horse, horse, horse. Horse 맞니? Horse. <laughs> 자, 그래서 히히 하는 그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의 백구, 도산십이곡의 첫 번째 함정입니다. 바로 이 백구입니다. 백구. 백구가 흰 말이라 그래서 요게 뭐야?
좋은 게 아닙니다. 갈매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저쪽에 있는 아주 깨끗하고 좋은 흰색의 말은 어, 멀리 마음을 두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원래 지금 여러분 내 가까이에 있는 는 뭐가 있는데? 어 가까이에는 어떤 것들에 지금 지금 마음을 두면 되겠어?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 갈매기들, 산, 강물 요런 우리와 나와 가까이에 있는 요 자연에다 마음을 둬야 되는데 요 흰 망아지 오빠는요. 지금 여기가 아니라 어디야? 멀리 마음을 두고 있다라고 해서 여기서 뭐가 됩니까? 어, 속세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속세만 떠날 생각을 하고 있으니 문제가 있더라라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춘풍에 자, 봄바람에 막 꽃이 가득 피고 가을에는 달이 가득 찼는데 이 사시사철 흥이 사람과 마찬가지다. 어, 그러면 여러분 도약할 때 약자죠. 그쵸? 그리고 날빛자입니다. 그럼 물고기가 도약하고 어, 저기 뭐야? 제비가 날아다니는데 운영천광 하늘 이 자연이죠. 자연이 어찌 어, 끝이 있겠는가? 그래서 사시사철 아름다운 자연은 늘 이제 지겹지도 않고 너무 아름답다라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후육곡입니다. 후육곡부터 주제는 뭐야? 언학입니다. 자, 여러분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가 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도산십이곡은 주로 전 육곡보다는 후육곡이 훨씬 더 출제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알아두시길 바래요. 자, 천운대 고유명사죠. 요 언덕에 돌아들어서 완락재라는 뭐야? 이거 도서관 이름입니다. 어, 그래서 저기 저기 뭐야? 저기 이황 오빠가 지었던 거예요. 완락재가 어 소세하다 또 나와서 깨끗한데. 자, 만권의 삶이 어, 즐거움이 무궁하다. 그러면 만권의 삶이, 즉 책을 만권이나 읽는 삶, 즉 공부를 하는 삶이, 책에 묻혀 사는 삶이 매우 어, 무궁무진하다. 흥미로움이 무궁무진, 즐겁대요. 이 중에 왕래를 하는 풍류, 그러니까 도서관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강호가도를 즐기는 그 풍류는 말해서 뭐 하겠냐. 더 즐겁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뇌정. 자, 우레소리가 깨뜨릴 파자죠. 산을 깨뜨려버려도 뭐야, 농자, 귀머거리는 듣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레소리 천둥이 빵 하고 쳐서 지금 산을 깨뜨려졌어. 그래도 누구야? 귀머거리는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백일, 밝은 해가 중천에 떠 있어도 <laughs> 어, 고자, 그 고자가 아닙니다. 어, 그쵸? 눈먼 자. 어, 어, 눈먼 자 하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은 안 보셨겠지만 십팔 세라서 안 못 보나? 어, 더글로리를 얼마 전에 다 달렸습니다. 그쵸? 사실 어제, 어제까지 달렸어요. 저 월화시니까. 어, 맙소사. 우리 마지막에 재준이 눈 멀었어요? <laughs> 자, 스포 스포. 자, 고자는 못 보니. 어, 그래서 눈먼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해가 높이 떠 있지만 뭐야? 해가 높이 떠 있어도 눈이 멀어 있으면 그걸 볼 수 없다는 거야. 우리는 이목이 총명하니까 남자로 살았으니까 귀머거리나 내지는 눈먼 자처럼 살지 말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우리가 사지가 멀쩡하고 공부할 의지, 공부할 수 있는 충분한 요건을 갖췄는데 어, 우레소리가 산을 깨트리고 해가 높이 뜬 이 진리를 몰라서 되겠니? 라는 거겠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 결국에 진리를 터득하지 못한 자, 공부를 하지 못한 자입니다. 그러면 공부한 사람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학문 수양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 후육곡 나왔습니다. 여러분, 후육곡 진짜 대박 중요합니다. 대박, 대박, 대박. 아, 별표 세 개. 진짜 대박. 아니, 다섯 개, 다섯 개. 이거 진짜 대박 많이 나와요. 꼭꼭꼭꼭꼭 알아두세요. 자, 여기서의 고인 나와 있습니다. 고인이 뭐야? 옛 성현, 공자, 장자, 뭐, 뭐 이런 사람들이죠. 그쵸? 고인이 날 못 보고, 나도 고인은 못 봅니다. 그쵸? 왜냐하면 공자, 장자님이 이미 돌아가셨으니까요. 고인을 못 봐도 뭐가 있어? 녀던길이 있습니다. 자, 녀던길은 만약에 도산십이곡을 공부했는데 녀던길을 해석을 못했다. 도산십이곡 헛공부했죠. 그쵸? 자, 녀던길이라는 건 뭐야? 가던 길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가다의 주체가 누굴까? 라고 하신다면 옛 고인이 가던 길이죠. 자, 그러면 어, 고인이 있어. 자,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요 사람이 어떻게 걸어가던 길이 그래도 있다 이거야. 나는 지금 누굴 못 만나지만 고인을 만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고인이 걸어가던 길이 있대. 요 가던 길이 뭘까? 고인은 죽었지만 고인이 생각하던 거, 고인이 남긴 게 있지. 그게 뭐야? 책이죠. 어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학문이라고 보셔도 좋아요. 사상도 괜찮으시고. 그러니까 공자 장자님들이 남기신 책들이 있잖아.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 뭐야? 그 사람과 대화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 사람이랑 이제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쵸? 여던길이 앞에 있는데 여던길이 앞에 있는 거들 아니 가고 어쩌겠냐. 그래서 이중부정 강금지죠. 아니 가고 어떻게 하겠냐라는 건 설의법이죠. 무조건 yes 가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여기선 표현법도 잘 맞는다. 고인이 날 못 봐. 나도 고인 못 봐. 고인 못 봐. 녀던길 녀던길 보이십니까? 어 저기 뭐냐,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보이시죠? 어, 그래서 이거 무슨 법이야? 연쇄법이야. 어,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 연쇄법이랑 여던길의 상징적 의미 그리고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 요 세 가지가 전부 다 포인트가 돼서 잘 나옵니다. 자, 후육곡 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의 녀던길 이제 받는 거죠. 당시에 내가 공부하던 길을 어, 몇 년을 버려두고 어디에 돌아다니다가 이제야 돌아왔대요. 그럼 내가 어딘가에 돌아다니다가 이제야 어디야? 어, 녀던길로 돌아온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녀던길로 왔다는 건 학문 수양을 하러 왔다니까 여기선 어떻게 어, 벼슬길에 올랐던 거지. 내가 이제 어, 이왕이 워낙 이제 훌륭한 정치가였고 청년 결백했었고 정치도 잘했고 백성들의 인망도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렇지만 나는 후회하는 거지. 왜냐하면 나는 자연 속에서 초야우생처럼 살고 천석고항에 걸려있고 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었으니까요. 자연 속에서 공부나 하며 살고 싶었는데 어찌됐든 내가 잠깐 그만두고 여던길에 갔다가 이제 돌아온 게 약간 이제 내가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도 이제라도 어떻게 어, 녀던길로 돌아왔으니까 년대 마음, 딴 데 마음 먹지 않겠다. 어, 이제 다시는 벼슬 따위 가지 않고 학문 수양에만 전념하겠다라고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자, 짜자자자짜짜. 아, 별표 세 개. 자, 도산십오곡의 함정이 두 개 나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아까 봤던 고교백구입니다. 어, 됐습니까? 그래서 고교백구가, 교교백구가 뭐야? 어, 흰 망아지를 의미한다. 갈매기 아니다. 흰 망아지이고 걔는 뭐예요? 딴 데 마음먹은 새끼, 즉 속세에 대한 미련이 남은 새끼, 속세에 대한 어떤 의지를 가려는 의지가 있는 새끼, 자연 속에서 잊지 못하는 새끼입니다. 그렇죠? 두 번째, 바로 요거입니다. 후 오고. 자, 후육곡 오는 사실 이렇게만 보시면 표면적 주제가 뭐로 보이냐면 자연에 대한 어떤 사랑, 어, 강호가도로 보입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후육곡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 해석을, 주제를 어떻게 가? 어, 요렇게 갑니다. 이거는 모르시면 못 찾아내요. 그리고 사람들이 전부 다 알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가 나옵니다. 따라서 그냥 직역해볼게. 자, 청산은, 산은 어찌하여 늘 푸르르고 강물은 밤낮으로 그치지 않는다. 자, 영원성, 불변성. 어, 자연에서 늘 찬양받고 있는 상징이죠. 속성이죠. 그쵸? 보통 조선시대 사대부들이 자연을 왜 좋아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사와 대비를 시키면서 자연은 불변하고 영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형태가 고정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을 예찬마다 마땅하다고 얘기하지. 그럼 이거 뭐야? 전형적인 강호가도 같잖아. 자연은 훌륭하고 인간은 구리다. 자, 우리도 그치지 말고 만고상청 푸르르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자연이 변함없으니 우리는 자연을 닮겠다. 자연 속에서 살겠다. 이렇게 해석해서 애들이 전부 다 이걸 뭐라고 해석해? 강호가도라고 해석합니다. 자연 친화. 네, 아닙니다. 여기서 자연은 뭐야? 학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연이 영원하듯이 우리도 어떻게 그치지 말고, 여기서 만고상청에 대한 해석이 중요하죠. 어, 앞에서는 자연의, 자연의 불변함. 그러면 인간도 자연의 불변함을 가질 수 있을까? 가질 수 있어. 뭐 하는 거야? 공부하는 거야. 됐습니까? 따라서 공부를 하면 어떻게 우리도 옛 성현들처럼 너던 길이 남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그치지 말고 학문 수양에서 뭐야? 영원히 푸르르겠다. 즉 변함없이 계속 계속 푸르름을 유지하겠다. 즉 상청하겠다. 어, 라는 거에 직접적인 표현이 뭐다? 학문 수양하겠다. 어, 요게 제일 키포인트입니다. 학문 수양하겠다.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연결이 되면서 여러분 후육곡을 어떻게 학문 수양에 대한 의지로 해석하겠다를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두 가지가 제일 어 저기 한 저희 도산시 도산십이가 제일 중요한 함정 두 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 공, 저기 녀던길에 대한 의미. 이렇게 세 가지 체크하시면 어, 도산십이곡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부 마지막 후육곡 할게. 어리석은 남자도 알며 한대. 얼마나 쉽냐. 성인도 훌륭한 새끼입니다. 그냥 어른 아니에요. 훌륭한 사람들도 못다 하니 얼마나 어려운가 라고 해서 여러분 이거 뭐야? 학문이겠죠? 자, 어리석은 사람도 뭐야? 하면 다 되죠. 공부를 하니, 학문을 하니 얼마나 학문은 쉬운가. 그런데 공부의 끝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훌륭한 사람 성인들도 뭐야? 공부를, 학문을 다, 수양을 다 그 경지를 못 다 이르니 학문이 얼마나 어려운가? 쉽거나 어렵거나 뭐가? 학문이 쉽거나 학문이 어렵거나 하는 중에 늙는 줄을 모르겠다라고 해서 마지막에 레라. 이것도 분하죠.
학문을 공부하면서 뭐야? 어, 내가 어렵거나 싶거나 늙는 줄을 모르겠대도 공부하는 게 너무 재밌대. 좋겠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어, 다음 주 수업 시작할 때 도산십이고랑 고산구곡가 현대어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 어, 외울 시간 십 분은 드릴게요. 네, 공, 고생하셨고 홀로서기 수고하셨고 어, 여러분 겨울방학 때부터 내내 어, 시조를 지금 한 육십칠 개 봤습니다. 오늘까지 본 거에서 시조 육십칠 개랑 그 다음에 겨울방학 때 가사 특강 들으신 분은 가사까지 여덟 개. 그래서 요 정도 고전시가 보셨으니까 어, 잘 챙겨주시고 여러분 복습은 중요합니다. 고전 시간은 말하지만 어, 공부한 새끼가 점수가 나오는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틈만 날도록 홀로서기 교재 드렸으니까 주기적으로 찾아보시고 생각해보시고 매일매일 한 장씩 읽어보는 걸 권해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바이바이. 우리 어, 일요일날 봬요.